사람들이 이렇게 재미, 행복 이런 거를 직장에서 찾으면 좋잖아요. 자기 일에서 한 열 개 중에 한두 개만 재밌어도 버틸만 한데, 그래서 뭐가 재밌을까 고민하다 보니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직장 그 홍보 티에프팀 동료들이랑 이 우리 기관을 어떻게 알릴까, 우리가 이런 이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이걸 사람들이 읽기 하고 보기 하고 할까, 이런 고민들을 막 하다가 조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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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제 어떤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 중에서 이제 아, 우리가 이걸 했었지, 그래서 아, 우리가 이번에 고민한 게 여긴 있구나, 이런 거를 이제 같이 얘기하고 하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재미를 느꼈습니다. 음, 이렇게 결과물들이 손에 바로바로 잡힌다는 게 확실히 장점인 것 같아요. 소식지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프로그램 담당자 같은 경우에는 이용자의 변화를 보기도 하지만 이렇게 시간이 걸릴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내가 뭔가 생각하는 것들을 문장으로나 이렇게 책자로 이렇게 발간했을 때 그, 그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 이번에 장애인의 날 포스터 하나 만들었는데, 네, 그래서 제 생각에 모르겠어요. <laughs> 제 생각에는 마음에 드는 카피가 나와서 네, 혼자 좋아하고 있었습니다. 장애인의 날 기념으로 뭐 우리에게는 매일이 당신을 위한 날입니다, 뭐 이런 문구를 했는데, 네, 그 자신감이 되게 없었거든요. 그런데 그 문구로 이제 네, 인정이나 또 이렇게 크게 달라서 가지고 주목을 받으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. 다른 기관 선생님, 지역 주민인데 다른 공, 마을 공동체 하시는 다른 직원분께서 아, 이 문구가 되게 괜찮다 라고 이렇게 칭찬을 해주신 게 좋았어요. 또 지역사회 피드백이 온 거죠. 네, 그래서 그런 게 좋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네, 제가 담당하고 나서 첫 번째 소식지고, 음, 네, 이렇게 일관된 메시지가 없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<laughs> 뭔가 이렇게 아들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<laughs> 애완동물 <laughs> 정도의 애착은 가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장애인분들의 생각을 비장애인, 장애인이 비슷한 생각을 한다. 이게 제 생각에는 좀 인식 개선에 도움이 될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체험수기나 뭐 이용자 글이나 이런 것들을 받고 싶었고, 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몇 문단은 <laughs> 그런 것들을 살렸고, 또 이제 장애인 보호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고민거리를 이렇게 좀 끌어내서 보호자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그런 공감대를 형성하고 싶었어요.
그래서 이 두 가지 생각을 공유하는 거랑 고민을 이제 공유하는 것 두 개로 이번에는 노력을 해봤습니다. 근데 이게 전체적인 그 글 작성이나 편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의도와는 조금 다른 <laughs> 결과물이 나온 것 같긴 해요. 사회복지정보를 말해서 나온 그 메시지를 정해서 도구를, 메시지를 도구로 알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메시지에 대한 고민을 좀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필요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메시지를 기관에서 이제 미션 비전 정해놓은 게 있긴 한데 그걸 존중하고 그걸 따라가기는 하는데 이게 백 퍼센트의 공감을 얻고 있진 않아서 이런 홍보라는 게 이 메시지로 그 공중을 움직이게 하는 이 과정인데 이 메시지 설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얻고 싶습니다. 그 이혁겸 선생님 썼던 글도 있고 또 과천장복의 곽재복 강자님이라고 계세요. 그래서 네, 그분이랑 우연치 않은 기회에 이렇게 차를 얻어 탔는데 한, 한 시간 동안 이제 제가 이제 사회복지정보를 말하다에서 읽었던 걸 그분이 이렇게 본인의 언어로 이렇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그 도구 메시지 이런 개념들은 확실히 잡힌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직원들이랑 같이 찾아갈 것이냐. 혼자 하면 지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저희가 일단 홍보담당자로서 경력이 짧기 때문에 듣는 데 집중할 생각이고 또 고민들은 비슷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프로그램 사회복지사가 아니고 사회복지에 대한 큰 뜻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걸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있잖아요. 또 기관에서 우리 기관도 그렇지만 이렇게 그나마 인정을 해주는 편이시긴 한데 이 홍보 영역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조금은 부족하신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특히 중간관리자분들도 상당히 제가 하는 것들을 잘 적극적으로 도와주시지만 그래도 이게 아, 나의 영역이 아닌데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이 많고 또 이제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 그 직장인으로서의 의무도 있고 이런 고민들을 좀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힘이 될 것 같긴 해요. 네. 네, 사회복지 가치도 우리에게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이 관이라는 기관이라는 그 조직의 특성도 존중하면서 이 안에서 잘 융화돼서 섞여려는, 섞이려는 노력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하나하나 찾아가는 그런 동료들 됐으면 좋겠고 선배 후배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